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경을 하루 한 장 내지 두 장 읽어서 성경을 통독하는 프로그램 이 방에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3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23장은 성경에서 가장 슬픈 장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고난받는 그 십자가 지시는 그날입니다. 그러나 또한 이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가장 희소식이 들리는 그런 참 놀라운 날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고난을 신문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헤롯에게도 잠시 신문을 받지요. 빌라도는 그런 과정에서 예수님을 놓아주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있었지만 바라바라고 하는 유명한 강도를 오히려 놓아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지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다음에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행악자들 두 명이 서로 말다툼을 하는데, 한편 강도가 예수님을 조롱하고 한편 강도는 자기를 기억해달라고 얘기를 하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태양이 빛을 잃고 있는 상황에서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주님은 운명을 하시죠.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새 무덤을 예수님께 내놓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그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준비한 무덤에 안장하는 그런 말씀까지 나와 있는 게 오늘 누가복음 23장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 좀 묵상하고 주목해 봐야 할 말씀이 있죠. 1절부터 25절에 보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을 합니다. 그 신문하는 과정에서 아무리 봐도 이 사람이 사형을 당할 만한, 십자가에 못 박힐 만한 어떤 죄를 저지르질 않았습니다. 아무리 봐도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을 그렇게 죄인 취급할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자기네들의 종교법으로 자기네들의 그 권모술수를 다 동원해서 그 공의회를 열어서 주님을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고, 그 빌라도는 아무리 봐도 사형 언도를 내릴 만한 죄가 없어서 그래서 그냥 놓아주려고 하지만, 채찍질이라도 좀 몇 대 때리고 그리고 놓아주려고 하지만, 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이미 사람들의 청중들의 마음을 다 사로잡아 놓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를 지르게 되고 빌라도는 고민에 빠집니다.
죄가 없는데 십자가를 못 박는다는 게 양심에 캥기고, 그러나 한편으로는 또 십자가 못 박으라고 저 난리치는 더 대제사장과 저 청중들을 생각해 보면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입술로 시인한 사람, 그런 사람을 만일 살려두면 로마 황제에게 저들에게 고발이라도 하면 빌라도는 빠져나갈 길이 없습니다. 그렇게 고민하다가 그는 나는 이 십자가와 이 사람의 피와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다른 성경 마태, 마가 또는 요한복음에 보면 대야를 가져오라고 그래서 물을 씻는 퍼포먼스까지 합니다마는 어쨌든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내어줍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의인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말씀 읽으면서 묵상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 세대에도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있고 또 우리가 해야 할 그런 양심이 있고 우리가 해야 할 도리가 있는데 세상 사람들의 눈치를 보느라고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봐 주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붙잡고 타협하고 그러고 살아가고 있는 모습은 없습니까? 공의롭지 못하고 의롭지 못하고 나도 모르게 은근히 사람들의 의식을 해서 사람들의 비율을 맞추느라고 그냥 적당히 타협하고 살아가고 있는 내 모습은 아닌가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시고 신문 받으시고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를 짊어지고 골고다 산을 향해서 올라가십니다. 그런데 감정적으로 마음이 여린 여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채찍을 맞으며 이리저리 쓰러지고 고통스러워하는 주님의 모습을 보고 그들은 그 감정이 솟구쳐 예수님을 보고 눈물을 흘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고통의 와중 속에서도 주님은 그 여자들을 바라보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눈에는 예수님을 버리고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는 데 내어준 유대인들의 죄가 얼마나 큰지 하나님께서 AD 70년에 로마를 보내어 로마가 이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을 다 무너뜨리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방령을 내리게 되지요. 그렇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다 봅니다. 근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죠. 1900년대는 히틀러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 유럽에 살고 있는 900만 명 중에 600만 명을 어이없게도 별 희한한 방법으로 그들을 참 동물 실험하듯이 실험까지 해가면서 이 유태인들을 죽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들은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이 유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에 보내주셨지만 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 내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라고 말씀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 취해서 주님의 심판이 가까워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천재지변과 세상 돌아가는 모습이 주님 오실 날을 재촉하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코를 받고 세상 속에 빠져서 세상에 있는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요? 우리가 살펴보아야 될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는 말씀. 오늘 우리들 앞에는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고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는 모든 말과 행동들을 돌이켜볼 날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자 12시부터 3시까지 태양이 빛을 잃고 그리고 그 와중에 성전의 성소와 지성소를 연결하는 그 휘장, 두꺼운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집니다. 이것은 오늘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무너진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 은혜를 잊지 마십시다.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께 무덤을 제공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얼마나 헤아리고 있을까요? 우리가 이 아리마대 요셉과 같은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